마포구가 2025년 인구주택 총조사 업무를 수행할 조사 요원을 모집합니다. 인구주택 총조사는 5년마다 실시되는 국가 통계조사로 인구, 가구, 주택에 관한 종합적인 정보를 파악해 국가 주요 정책 수립과 지역 발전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됩니다. 마포구는 원활한 조사 수행을 위해 조사관리자 18명, 조사원 179명으로 총 197명을 모집합니다. 조사관리자는 조사원의 지도관리, 불응 및 부재 가구 확인 처리, 조사 내용 검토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또 조사원은 담당 구역 내 가구 방문 면접 조사와 응답 거부 가구 설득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기간은 조사관리자는 오는 22일까지, 조사원은 8월 13일부터 9월 17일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인구주택 총조사 공식 누리집에서 온라인 접수하거나 마포구 예산정책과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